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찌남이. 네, 오늘 마실 것은 하, 핫식스 더킹 스톰. 네, 먹고 무슨 맛인지 알려드릴게요. 빨간색이었네요. 핫식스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clears throat> 네, 라즈베리 맛 그런 느낌의 맛이에요. 살짝 석류 느낌도 나고, 음, 딸기 느낌도 나면서 열대과일 느낌이 조금 나는. 근데 핫식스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음. 하... 게임하러 가야지. 안녕.
구독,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인테리어 소품이야. 칠, 안 쳐봤어요, 기타. 몰라, 어떻게 치는지. 저걸로 사람 머리 내려칠 수 있어.